이 정도면 정말 정말 세게 때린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김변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사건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까 해요. 최근에 코로나 관련해서 대구 신천지 교회에서 31번 환자랑 접촉을 했고 기침 등 증상이 있다 허위 신고했던 20대가 실형을 선고받았어요. 그것도 무려 징역 2년을 선고받았어요. 이 정도면 정말 정말 세게 때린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들 아, 이건 진짜 본보기로 코로나 시국이 지금 시급하니까 본보기로 세게 내린 거다 라는 것들이 제 주변 사람들의 판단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까지 코로나 사태가 꽤 진행되고 있는 중에 생각보다 많은 코로나 관련된 범죄들이 발생하고 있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자가격리 위반, 감염병 예방법이라는 법에 징역 1년 이하에 처해지도록 되어 있어요. 물론 벌금 1,000만 원 이하에도 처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징역 4개월형에 처해진 경우가 있어요. 자가격리를 위반해서 외출을 하고 술을 먹었다. 징역 4개월 실형에 처해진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게 최초의 자가격리 위반 실형 사례였어요. 두 번째로는 집합금지 위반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일정 한도 내에서 집회를 금지한다라는 그런 명령이 있었을 때 그걸 위반하면 마찬가지로 감염병 예방법 위반에 의해서 벌금 300만 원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집합금지 명령은 꼭 집회에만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기소되었던 피고인 중에는 목욕탕 주인도 있었고요. 주점 운영자도 있었어요. 주점에서도 1m, 2m 정도 거리를 두게끔 행정명령을 내렸는데 그것을 위반한 경우에 기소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역학조사를 방해한 경우 공무집행방해죄로 5년 이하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또 역학조사를 일부러 방해하거나 거짓 자료를 제출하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진실을 숨기거나 이런 경우에도 감염병 예방법 위반에 의해서 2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허위사실 유포, 이 경우에도 꽤 사건이 많습니다. 병원이나 확진 환자 정보, 개인 신상 정보 그런 것들을 허위로 유포하는 경우, 예를 들어서 누구가 코로나에 걸렸는데 어느 업장에 갔다더라, 어느 병원에서 진료를 받았다더라, 이런 허위 정보를 유포할 경우에 검찰에서는 명예훼손으로 또는 업무방해로 기소를 하고 있습니다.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는 징역 7년, 업무방해는 징역 5년에 처해질 수 있는 죄입니다. 실제로 카카오톡 채팅방에 어느 병원 의사, 어느 카페 주인들, 이 사람들이 신천지 교인들이다 이런 얘기를 해서 허위 사실을 유포한 피고인이 기소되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런 사건들 수가 지금 379건이 있습니다. 오늘자로 379건이나 있었어요. 굉장히 많은 코로나 관련 범죄들이 있고, 제일 많은 거는 자가격리 위반, 111명이 자가격리를 위반해서 외출을 한다거나 치료를 거부한다거나 그래서 위반을 해서 지금 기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11명 중에 구속기소가 된 경우도 6명이나 있는데요. 구속기소라 하면 말 그대로 감옥에 가는 거예요. 자가격리를 해야 되는데 잠깐 마트에 나갔다 왔다, 그걸로 감옥까지도 갈 수 있어요. 물론 이 감옥을 제가 쉽게 말해서 감옥인데 구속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제일 많은 게 사실은 1위가 마스크 판매 사기예요. 마스크 판매 사기가 지금 152건이 있습니다. 마스크 판매 사기는 굉장히 엄중하게 다루고 있어요. 대부분이 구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 판매를 사기로 했다, 그런 경우는 웬만하면 그냥 감옥에 가신다고 보면 됩니다. 수사받는 기간 동안요. 그 다음으로 많은 게 허위사실 유포. 카톡으로 누가 코로나 걸렸다더라, 누가 어디 갔다더라 이런 얘기 하는 건이 한 30 몇 건이 있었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코로나 관련한 범죄들은 구속률도 굉장히 높고 그리고 그 처벌도 지금 아직 많은 건이 안 나왔지만 제가 말씀드린 두 건을 봤을 때 굉장히 형량이 높습니다. 단순히 자가격리 위반으로 징역 4개월, 이것도 굉장히 이례적인 사안일 수 있거든요. 그동안의 법원의 태도를 봤을 때는 꽤 높게 형량을 때린 거예요. 그 다음에 코로나 관련 공무집행 방해로 징역 2년, 이거는 정말 정말 아주 이례적인 사안인데 앞으로 이 기조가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이게 본보기로 때렸고 이게 어떻게 보면 선례를 만든 거기 때문에 그 뒤에 나오는 코로나로 인한 허위 사실이라든지 가짜 신고라든지 그런 경우들도 굉장히 엄중하게 처벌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라도 지금 시국이 코로나로 혼란스러운 만큼 코로나 관련된 소식을 접하고 그것을 퍼뜨린다거나 하는 거는 정말 정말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혹시 뭐 코로나 관련해서 법률적으로 궁금한 것들이 있거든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한번 보고 법률적으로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답변을 드릴게요. 이상입니다.